일단은 운동하고 나니까요, 어, 저, 젊어지는 것 같고 웃음이 많아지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내 삶의 질이 많이 바뀌고 건강해지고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는 많이 건강해졌어요.
나와서 친구를 만나서 좋고 칼림바를 연주할 수 있는 연주자라 기분 좋고 다른 친구들에게 연주해 줄 수 있어서 좋은 악기입니다. 가장 좋은 점, 치매 일 등이라고 합니다.
어, 너무 즐겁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뜨개를 통해서 우리가 활동함으로 해서 더 활력소가 넘치고요. 그리고 우리 뜨개는 이렇게 보면 양손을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 어, 모두에게 두뇌 활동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바둑, 장기 이 놀이를 하면서 하루하루가 즐겁게 그게 어떻게 넘어가는지 모르고 시간을 예, 넘기고 재미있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기 어르신들이 식사를 하시고 식빵을 갖다 드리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아유 너무 고맙게 잘 먹고 갔다고 인사하시는 분이 있고 <laughs> 너무 행복해요. 그럴 적에.
놀이를 하면서 아이들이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을 자연스럽게 배우는 걸 보면 아, 내가 정말 좋은 일을 하고 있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어르신들은 인생의 길잡이가 아닐까요? 경험과 지혜가 묻어나는 말씀을 해주시니까요.
저희 동네에 매일 아침 공원을 청소하시는 할아버지가 계신데요. 아무런 대가 없이 이렇게 매일 공원을 청소하시는 할아버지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젊은 세대와 자주 소통하면서 삶의 경험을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옛말에 어르신 한 분이 돌아가시면 도서관 하나가 없어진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의 지혜를 소중히 여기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오랫도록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서구 노인의 날을 축하드립니다. 대한노인회 서구지회는 항상 노인이 존경받고 노인이 살기 좋은 서구를 만드는 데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인의 날을 축하드립니다. 어르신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